왜 어떤 사람들은 부를 축적하고 다른 사람들은 자신의 자리를 떠나지 않고 평생 동안 투쟁하는지 궁금한 적이 있습니까? 억만장자들이 결코 밝히지 않는 비밀, 누가 부를 얻고 누가 빚을 지는지를 결정하는 보이지 않는 법칙이 있다. 그리고 가장 충격적인 것은 이것은 노력, 지능, 행운과는 아무런 관련이 없습니다. 당신의 금융 생활이 당신이 깨닫지도 못하는 어떤 것을 정확하게 반영한다고 상상해 보세요. 당신 내부에서 일어나는 일이 당신의 계좌에 들어오고 나가는 모든 돈을 결정합니다. 하지만 아무도 당신에게 말하지 않은 한 가지 세부 사항이 있습니다. 돈은 논리를 따르지 않고 에너지를 따릅니다. 그리고 억만장자들은 이것을 수세기 동안 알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매우 강력한 원칙을 적용함으로 일단 이해하면 돈이 자연스럽게 흐르기 시작합니다. 이천이십오 년에는 하나만 조정하면 재정적 운명이 바뀔 수 있다고 말하면 어떨까요? 그들은 돈이 정신과 마음 안에서 일어나는 일을 반영할 뿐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이해하지 못하는 사람들은 동일한 결핍의 순환을 반복하게 됩니다. 재정적 카르마는 용서할 수 없습니다. 돈 버는 것이 어렵다고 생각한다면 그것이 현실이 될 것입니다. 받을 때 죄책감을 느끼면 무의식적으로 기회를 외면하게 됩니다. 그러나 에너지를 다시 프로그래밍하는 방법을 배우면 마치 마법처럼 자연스럽게 돈이 당신에게 흘러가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현재 상황이 무엇이든 상황은 생각보다 빠르게 변할 수 있습니다. 억만장자는 단지 부를 축적하는 것이 아니라 풍요의 빈도에 따라 진동합니다. 이는 그들이 돈 때문에 어려움을 겪지 않고 돈이 부족하다고 두려워하지 않으며 돈에 대해 제한적인 믿음을 갖고 있지 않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들에게 돈은 움직이는 에너지이며 돈을 보내는 방법을 아는 사람은 결코 고갈되지 않습니다. 매우 간단하지만 매우 강력하여 적용하는 순간 돈이 전달되는 방식이 즉시 변화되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것은 미신도 아니고 마술도 아닙니다. 그것은 항상 작용해 왔지만 이제는 당신에게 유리하게 작용할 자연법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어떤 사람들에게는 돈이 흐르게 하고 다른 사람들은 피하게 만드는 것이 무엇인지 발견하면 더 이상 의심의 여지가 없을 것입니다. 귀하의 재정적 현실이 곧 바뀔 것입니다. 채널을 구독하세요. 곧 듣게 될 내용이 여러분의 금융 생활을 영원히 바꿀 수 있기 때문입니다. 현실의 배후에는 어떤 사람에게는 부를 끌어들이고 다른 사람에게는 부족함을 가두는 숨겨진 원리가 작용하고 있습니다. 이 원칙은 행운도 아니고 특권도 아니며 우연에 의존하지도 않습니다. 그는 눈에 보이지 않지만 완전히 예측 가능한 진정한 힘입니다.
그리고 이것을 아는 사람은 돈이 쉽게 흐르는 것을 보지만 그것을 무시하는 사람은 자리를 떠나지 않고 발버둥치며 살아갑니다. 왜냐하면 이것은 보편적인 법칙이기 때문이다. 중력과 마찬가지로 그것은 당신이 믿든 안 믿든 상관없이 작용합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 이전에 그것을 사용하는 방법을 아는 사람들은 그들의 재정이 압도적인 방식으로 변화하는 것을 보게 될 사람들 중 하나가 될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자신의 번영을 방해하고 있다는 사실조차 깨닫지 못한 채 평생을 살아갑니다. 그들은 질문 없이 배운 패턴을 반복하고 다른 사람이 부과한 제한을 받아들이고 심지어 깨닫지도 못한 채 재정적 실패로 이어지는 길을 따릅니다. 하지만 이 순환을 중단하고 인생을 새로운 목적지로 방향을 바꿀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돈은 배운 것과는 달리 노력만으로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이는 내부 정렬의 결과로 나타납니다. 그리고 이러한 정렬의 열쇠는 수천 년 동안 가르쳐져 왔으며 고대 문헌에 기록되어 있으며 사회에서 가장 부유한 사람들에 의해 조용히 적용되었습니다. 그렇게 열심히 노력하지 않는 것처럼 보이는 다른 사람들은 어려움 없이 부를 배가합니까? 번영은 장점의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이런 일이 발생합니다. 이는 수천 년 동안 배워온 법칙을 따르지만 올바르게 적용되는 법칙은 소수에 불과합니다. 이러한 재정적 흐름을 여는 열쇠가 있습니다. 이는 긍정적인 사고, 일반적인 전략, 일반적으로 가르치는 피상적인 공식을 훨씬 뛰어넘는 것입니다. 이 열쇠는 당신이 세상에 투사하는 것, 당신이 발산하는 에너지, 그리고 풍요와 당신의 일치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곡을 조정하면 그런 일이 일어나도록 애쓰지 않고도 모든 것이 변하기 시작합니다. 희소성은 자연스러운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형벌도 아니고 피할 수 없는 운명도 아니며 행운과도 관계가 없습니다. 그녀는 창조되었습니다. 신념, 습관, 당신이 깨닫지도 못한 채 당신 안에 설치된 보이지 않는 패턴에 의해 창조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지식이 곧 당신에게 다가올 것입니다. 번영하는 사람과 끊임없이 돈을 위해 투쟁하는 사람의 차이는 일의 양이 아니라 각 사람이 풍요의 에너지와 상호작용하는 방식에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 흐름에 스스로를 닫는 반면 다른 사람들은 문을 열고 그것이 저항 없이 들어오도록 허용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이것이 지금 진행되고 있는 게임이며 이천이십오 년 이전에 규칙을 아는 사람이 승리할 것입니다. 현재의 재정 상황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이전에 얼마나 많이 시도했지만 성공하지 못했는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이 원칙이 올바르게 적용되면 변화는 불가피합니다. 붙어 있는 것처럼 보였던 것이 움직이기 시작할 것입니다.
멀게만 느껴졌던 것이 점점 가까워지기 시작할 것입니다. 그리고 당신은 당신에게서 멀리 떨어져 있던 것이 결코 돈이 아니었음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그것을 깨닫지도 못한 채 돈을 멀리한 것은 바로 당신이었습니다. 이 순환은 깨질 수 있으며 깨질 때 돈은 예상치 못한 방식으로 당신에게 이동하기 시작할 것입니다. 변화는 급진적일 것입니다. 한때 어렵게 보였던 일이 쉽게 일어나기 시작할 것입니다. 접근하기 어려울 것 같았던 기회가 저절로 나타나기 시작할 것입니다. 이전에는 극복이 불가능해 보였던 장벽이 더 이상 존재하지 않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당신이 이 변화를 깨달을 때 당신은 변화가 필요한 것은 외부 세계가 아니라 단지 당신의 내면적 정렬이었다는 것을 이해하게 될 것입니다. 돈에 대해 당신이 믿었던 모든 것이 의문을 갖게 될 것입니다. 당신이 부에 관해 배운 모든 것이 시험을 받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 비밀이 드러날 때 번영하는 사람과 재정적으로 고통받는 사람의 차이는 결코 힘든 일에 있는 것이 아니라 각 사람이 풍요의 에너지와 상호작용하는 방식에 있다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이 상호작용은 조정될 수 있습니다. 돈에 대한 두려움, 번영을 방해하는 신념, 침체에서 벗어날 방법을 모르는 불안감, 이 모든 것이 힘을 잃을 것입니다. 이 원리가 활성화되는 순간 현실은 노력도 투쟁도 절망도 없이 돈이 당신에게 올 수 있도록 스스로 재편되기 시작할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변화가 일어나면 다시는 돈을 같은 방식으로 보지 않을 것입니다. 당신은 억만장자들이 항상 알고 있던 것을 이해하게 될 것입니다. 번영은 결코 멀리 있지 않다는 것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그것은 단지 당신이 그것을 받을 수 있는 사람이 되기를 기다리고 있을 뿐이라는 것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당신이 곧 발견하게 될 것이 돈이 당신의 삶에 들어오는 방식을 완전히 바꿀 것이기 때문입니다. 누가 번영하고 누가 자신의 자리를 떠나지 않고 계속 투쟁하는지를 정의하는 보이지 않는 메커니즘이 있습니다. 이 메커니즘은 항상 작동하여 누가 부에 접근할 수 있고 누가 부족할 것인지를 조용히 결정해 왔습니다. 그리고 그런 일이 일어날 때 당신은 돈이 놀랍도록 자연스럽게 당신을 향해 움직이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이 원칙을 적용하는 순간부터 당신의 재정적 현실은 바뀌기 시작할 것입니다. 당신은 이전에는 불가능해 보였던 방식으로 돈이 들어올 것이라는 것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이전에는 존재하지 않았던 기회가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정체된 것처럼 보였던 사업은 예상치 못한 부양을 얻게 될 것입니다. 밤잠을 설치게 했던 청구서는 쉽게 지불될 것입니다. 이 변화는 느리지 않을 것입니다. 그것은 마치 새로운 길이 당신 앞에 열리는 것과 같을 것입니다. 결핍은 영구적인 상태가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의 내부 프로그래밍을 반영하고 투영하는 것입니다. 돈에 대해 당신이 믿는 모든 것은 당신이 깨닫지도 못한 채 당신의 삶에 나타납니다. 두려움, 불안, 죄책감 또는 부자가 될 수 없다는 느낌이 있다면 이러한 믿음은 극복할 수 없는 장벽을 만듭니다. 그리고 이러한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하면 의심의 여지가 없을 것입니다. 귀하의 재정 생활은 결코 이전과 같지 않을 것입니다. 한때 불가능해 보였던 일도 불가피하게 될 것입니다. 한때 먼 꿈처럼 보였던 것이 새로운 현실이 될 것입니다. 돈이 흐르기 시작할 것이고 소수에게 미스터리로 보였던 모든 것이 이제 당신의 손에 닿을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당신에게 곧 일어날 일은 당신의 재정 생활에 있어서 결정적인 전환점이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항상 당신의 손에서 빠져나올 것 같던 돈이 당신에게 흘러들기 시작할 것입니다. 이전에는 접근하기 어려웠던 기회가 쉽게 찾아올 것입니다. 늘 닫혀있던 문이 열립니다. 그리고 그렇게 되면 어떤 사람들은 어려움 없이 부를 축적하는 반면 다른 사람들은 생존을 위한 투쟁에 갇혀있는 이유를 이해하게 될 것입니다. 당신은 결석한 것이 결코 돈이 아니었다는 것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그것이 나타나는 것을 허용하지 않는 것은 그것의 빈도였습니다. 이제 이 빈도가 조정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런 일이 발생하면 현실이 당신에게 유리하게 작용하기 시작할 것입니다. 한때 다른 사람들에게 운명처럼 보였던 기회가 마침내 당신에게 올 것입니다. 억만장자들은 항상 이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풍요가 외부 상황에 좌우되지 않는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돈을 잃는 것을 두려워한 적이 없습니다. 이는 내부 상태이며 일단 활성화되면 절대 끌 수 없는 코드입니다. 이 코드를 활성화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런 일이 발생하면 극단적인 희생을 치르지 않고도 은행 계좌가 늘어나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금융게임은 당신에게 완전히 다를 것입니다. 한때 어렵게 보였던 일이 쉬워질 것입니다. 불가능해 보였던 일이 자연스러워질 것입니다. 당신 주변의 세계는 이 새로운 현실에 반응하기 시작할 것입니다. 사람, 기업, 투자 및 기회는 놀라운 방식으로 나타날 것입니다. 당신은 모든 것이 항상 당신에게 이용 가능하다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그것은 단지 당신이 받을 준비가 되기를 기다리고 있는 것뿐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순간이 왔습니다. 당신의 금융생활이 영구적으로 바뀔 것입니다. 이제부터는 더 이상 돈을 쫓을 필요가 없습니다. 그는 당신에게 올 것이다. 이전에 잠긴 것처럼 보였던 문이 열립니다. 한때 행운처럼 보였던 일이 일상이 될 것입니다.
당신은 이 원리를 이해하고 영구적인 풍요의 상태에서 살아가는 선택된 그룹의 일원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런 일이 일어날 때 당신은 이 변화가 불가피했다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당신이 곧 발견하게 될 것이 당신이 상상하지 못했던 방식으로 당신과 돈의 관계를 재정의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모든 사람의 금융 생활에는 숨은 패턴이 작용하고 있습니다. 이제 이와 동일한 지식이 귀하의 손끝에 전달될 것이며 이를 적용하면 귀하의 재정적 현실이 결정적으로 바뀔 것입니다. 모든 것을 시도했지만 아무것도 효과가 없었더라도 상관없습니다. 현재 상황이나 결과 없이 얼마나 오랫동안 싸워왔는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이 원칙은 올바르게 적용하는 사람이라면 누구에게나 적용됩니다. 재정 빈도를 조정하면 효과가 즉각적으로 나타납니다. 돈은 예상치 못한 방식으로 나타나기 시작할 것이고 올바른 사람들이 당신의 삶에 들어오고 마치 우주가 모든 것을 당신에게 유리하게 재배치하는 것처럼 새로운 기회가 생길 것입니다. 당신의 성장을 방해했던 재정적 저항이 제거될 것입니다. 부족함에 대한 두려움은 사라질 것입니다. 당신을 결핍의 순환에 가두었던 믿음은 힘을 잃을 것입니다. 이 원칙이 활성화되는 순간 당신은 어려움 없이, 과도한 노력 없이, 항상 노력하지만 결코 성공하지 못한다는 느낌 없이 돈이 당신을 향해 움직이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이 영상의 마지막에는 당신의 열쇠를 영원히 바꿀 수 있는 무언가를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당신이 상상하지 못했던 방식으로 당신과 돈의 관계를 보게 만드는 것. 하지만 먼저 말해보세요. 귀하의 재정적 현실이 바뀔 수 있다고 믿습니까? 아니면 고정된 운명에 갇혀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채널을 구독하세요. 여러분이 곧 발견하게 될 내용이 소수의 사람들만이 아는 방식으로 여러분과 돈과의 관계를 변화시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삶 전체에는 누가 번영하고 누가 궁핍하게 사는지를 결정하는 조용한 힘이 작용하고 있습니다. 이 힘은 행운도 재능도 노력도 아닙니다. 그것은 훨씬 더 심오한 것, 억만장자들이 의심 없이 따르는 보이지 않는 코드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부는 열심히 일하는 데서 나온다고 믿지만 만약 그것이 사실이라면 세상에서 가장 부유한 사람들은 매일 힘들게 일하는 공장 노동자와 청소부일 것입니다. 그러나 부를 축적하는 사람들은 전혀 다른 원리를 따른다. 이것이 재정적으로 성장하는 사람과 정체된 사람의 큰 차이입니다. 문제는 우리가 어렸을 때부터 작게 생각하고 부를 두려워하고 돈은 부패한다고 믿도록 프로그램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번영의 가장 큰 장애물이다. 당신이 이러한 믿음을 갖고 있는 한 돈은 결코 당신 곁에 있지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 악순환을 깨고 거의 초자연적인 방식으로 번영을 불러일으킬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 풍요로움을 여는 열쇠가 있습니다. 이 원칙을 올바르게 적용하면 이천이십오 년 이전에 재정 현실을 바꿀 수 있습니다. 이 열쇠는 수세기 동안 가르쳐졌지만 그 진정한 힘을 이해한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이 비밀을 이해하는 사람은 다시는 돈에 대해 걱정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노력하지 않고 절망하지 않고 부족함에 대한 두려움 없이 부를 창출하는 법을 배우기 때문입니다. 가장 인상적인 점은 이 기술에는 높은 투자가 필요하지 않으며 영향력 있는 인맥이나 엘리트 학위가 필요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억만장자들은 아무도 모르게 매일 이것을 사용합니다. 이것이 바로 대부분의 사람들이 청구서를 지불하는데 어려움을 겪는 동안 그들의 재산이 계속 증가하는 이유입니다. 이 지식은 그것을 적용하는 사람들에게 힘을 주기 때문에 널리 전파된 적이 없습니다. 이것을 무시하면 지금까지 걸어온 길을 계속해서 따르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이 원칙을 적용하면 당신의 재정적 현실은 투쟁이나 저항 없이 당신이 항상 돈을 쫓지만 결코 도달하지 못한다는 느낌 없이 빠르게 변화하기 시작할 것입니다. 이러한 변화는 현실이며 여러분이 상상하는 것보다 더 빨리 일어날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의 마지막 부분에서는 소수의 사람들만이 알고 있는 방식으로 당신의 금융생활을 변화시킬 수 있는 지식을 배우게 될 것입니다. 억만장자들은 대부분의 사람들과 같은 규칙을 따르지 않습니다. 그들은 이 힘을 조작하고 돈이 자연스럽게 그들에게 흐르도록 행동과 에너지를 조정하는 방법을 배웠습니다. 처음부터 시작했든 재산을 물려받았든 상관없습니다. 자신의 부를 유지하는 모든 사람은 대부분의 사람들이 상상조차 할 수 없는 패턴을 발견했기 때문에 그렇게 합니다. 이 패턴에는 이름이 있고 논리가 있으며 피할 수 없는 효과가 있습니다. 모든 사람의 재정적 현실은 단지 내부 반영일 뿐입니다. 의식적이든 무의식적이든 돈에 대해 생각하고 느끼는 모든 것은 물질 세계에 나타납니다. 두려움이 있으면 돈은 멀어진다. 죄책감이 있으면 손가락 사이로 빠져나갑니다. 달성하기 어렵다는 믿음이 있으면 접근할 수 없게 됩니다. 하지만 이 내부 프로그래밍을 조정하면 흐름이 즉시 변경됩니다. 이것은 추상적인 개념이 아니라 계속해서 관찰할 수 있는 진실이다. 지치지 않고 일하고 가난한 사람들을 몇 번이나 본 적이 있습니까? 반면 다른 사람들은 적은 노력으로 부를 배가시키는 것을 몇 번이나 보셨습니까? 우연이 아닙니다. 그것은 카르마 패턴, 즉 수학적 정확성으로 스스로를 조직하는 에너지입니다. 그리고 일단 이것을 이해하면 믿을 수 없을 것 같은 방식으로 재정적 현실을 형성하기 시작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깨닫지 못한 채 저지르는 치명적인 실수가 있습니다.
그들은 돈을 원하지만 풍요의 에너지를 거부합니다. 그들은 번영을 요구하지만 성장의 가능성을 무효화하는 제한적인 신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내부 갈등은 당신의 노력을 쓸모없게 만듭니다. 왜냐하면 내부에 있는 것이 항상 외부에 있는 것보다 우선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 저항을 제거하면 모든 것이 바뀌기 시작합니다. 이 변화는 과도한 노력에 의존하지 않으며 수년간의 헌신을 요구하지 않으며 특정 그룹의 사람들에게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이 원칙을 적용하는 사람은 누구나 눈앞에서 결과가 나타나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이 지식을 소유한 사람이 성공하는 반면 다른 사람은 실패하는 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당신은 곧 이 원리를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너무 단순하지만 너무 강력해서 돈에 대한 관점이 결코 예전과 같지 않을 것입니다. 이것을 적용하면 문이 열리고 기회가 생기고 저항 없이 돈이 흘러가기 시작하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그것은 우연이 아닐 것이다. 항상 눈앞에 있었지만 아는 사람은 거의 없는 비밀을 마침내 이해하게 되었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리고 이 진실이 밝혀지면 왜 어떤 사람들은 재정적 어려움을 겪지 않는지 이해하게 될 것입니다. 그들이 하는 일, 즉 당신이 아직 깨닫지 못한 일이 모든 것을 변화시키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무엇인지 알게 되면 다시는 돌아갈 수 없을 것입니다. 당신이 곧 발견하게 될 것은 당신과 돈의 관계를 완전히 재정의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에게 숨겨져 있는 진실이 있습니다. 이 원칙은 항상 거기에 있었지만 볼 수 있는 사람은 거의 없었습니다. 이 원칙은 당신이 깨닫든 모르든 이미 당신의 삶에 작용하여 지금 당장 당신의 재정적 현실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어떻게 작동하는지 이해하면 이전에는 결코 볼 수 없었던 방식으로 돈이 당신을 향해 움직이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억만장자들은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부과된 규칙을 따르지 않습니다. 그들은 통제되지 않은 노력, 부족에 대한 두려움, 부를 향한 무자비한 추구에는 돈이 반응하지 않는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들은 돈을 쫓지 않고 매력을 느끼는 다른 수준에서 운영합니다. 이 매력은 우연히 발생하지 않습니다. 이 뒤에는 눈에 보이지 않는 패턴을 따르는 흐름인 메커니즘이 있습니다. 모든 일을 올바르게 수행하고 모든 규칙을 준수하고 쉬지 않고 일하면서도 여전히 같은 장소를 떠나지 못하는 사람들을 본 적이 있습니까? 그리고 이러한 일정이 없어지기 전까지는 돈이 한 번도 머물지 않고 들어오고 나가는 악순환에 계속 갇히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이는 생각보다 빠르게 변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이전에 이 원칙을 이해하는 사람들은 비현실적일 정도로 엄청난 금융 변화를 보게 될 것입니다.
한때 불가능해 보였던 일이 자연스럽게 일어나기 시작할 것입니다. 돈은 예상치 못한 곳에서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이전에 한 번도 나타나지 않았던 기회가 나타날 것입니다. 한때 극복할 수 없을 것 같았던 막힘은 간단히 사라질 것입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은 당신이 마침내 항상 숨겨져 있던 지식에 접근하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 비밀은 위대한 제국들, 상상할 수 없는 부를 쌓은 지도자들, 무에서 태어나 모든 것을 정복한 사람들에 의해 사용되었습니다. 그것은 이론이 아닙니다. 그것은 돈이 훨씬 더 큰 것의 부작용일 뿐이라는 것을 이해하는 사람들이 조용히 적용하는 실제 관행입니다. 곧 밝혀질 내용은 당신의 인생의 전환점이 될 것입니다. 번영에는 기회가 없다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일부 사람들이 다시는 재정적 문제에 직면하지 않는 이유를 이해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일단 그 비밀이 당신 앞에 드러나면 되돌릴 수 없을 것입니다. 곧 공개될 내용이 귀하의 재정적 궤도를 되돌릴 수 없는 방식으로 바꿀 수 있기 때문입니다. 돈은 가장 열심히 일하는 사람이나 가장 많은 재능이나 지식을 가진 사람을 위한 게임이 아닙니다. 그것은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숨겨져 있는 규칙을 따르지만 이 비밀을 터득한 사람들은 매일 그들의 재산을 늘리기 위해 사용합니다. 그리고 진실은 당신이 깨닫든 모르든 이미 동일한 규칙의 영향을 받고 있다는 것입니다. 조용히 행동하여 누가 번영하고 누가 빚을 지는지를 결정하는 보이지 않는 힘이 있습니다. 이 힘은 무시할 수 없습니다. 그것은 당신 안에 숨겨진 프로그래밍처럼 행동하여 당신의 결정, 기회, 심지어 당신에게 다가오는 예상치 못한 금융사건까지 형성합니다. 돈은 노력에 응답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당신이 방출하는 주파수에 반응합니다. 그리고 이 주파수가 조정될 때까지 아무것도 변경되지 않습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부를 축적하는 사람은 단지 좋은 투자자나 훌륭한 사업가만은 아니다. 그들은 희소성이 존재할 수 없는 수준에서 운영됩니다. 그들에게 돈은 그것을 얻는 것이 아니라 허용하는 문제이다. 그리고 이 허락이 일어나면 필연적으로 문이 열린다. 당신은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것을 당신의 눈으로 보게 될 것입니다. 원하는 결과를 얻지 못한 채 계속해서 분투한다면 뭔가가 당신의 길을 가로막고 있는 것입니다. 동일한 재정적 현실에 갇히게 하고 동일한 어려움, 동일한 도전, 동일한 한계를 반복하게 만드는 숨겨진 패턴, 보이지 않는 순환입니다. 그리고 그런 일이 발생하면 귀하의 재정적 현실은 결코 이전과 같지 않을 것입니다. 억만장자들은 돈이 떨어지는 것에 대해 결코 걱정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부가 제한된 자원이 아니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녀는 한 곳에서 다른 곳으로, 한 사람에서 다른 사람으로 끊임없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흐름 속에서 자신을 올바르게 위치시키는 방법을 아는 사람들은 항상 필요한 것보다 더 많은 것을 갖게 될 것입니다. 이를 수행하는 방법을 배우면 한때 불가능해 보였던 방식으로 돈이 흘러 들어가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시간은 흐르고 있으며 이천이십오 년 이전에 이 지식을 적용하는 방법을 아는 사람들은 자신의 재정적 삶이 확실히 변화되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그것은 점진적인 변화도 느린 과정도 아닐 것입니다. 마치 자물쇠가 제거되고 막힌 모든 것이 동시에 움직이기 시작한 것처럼 빠르게 일어나는 일이 될 것입니다. 당신의 성장을 방해했던 재정적 저항이 제거될 것입니다. 하지만 이제 이천이십오 년 이전에 이 게임을 반전시킬 기회가 생길 것입니다. 돈은 배운 논리를 따르지 않습니다. 그는 학위, 극도의 노력 또는 근무 시간에 얽매이지 않습니다. 그것은 거의 알지 못하는 흐름을 따르는데 일부는 재산을 축적하고 다른 일부는 모든 일을 올바른 일을 함에도 불구하고 동일한 주기에 갇히게 되는 구조입니다. 이 흐름은 억만장자들에게 미스터리가 아닙니다. 그들은 그와 일치하는 방법을 정확히 알고 있기 때문에 그의 부가 결코 마르지 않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러한 풍요로움을 경험하지 못하게 하는 치명적인 오류가 있습니다. 이 오류는 현재 사용자가 인지하지 못하는 사이에 조용히 발생하고 있습니다. 기회를 몰아내고 예상치 못한 이익을 차단하며 들어오는 돈을 빠르게 사라지게 만듭니다. 그러나 좋은 소식은 이러한 막힘이 제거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당신이 이러한 장벽을 해소하는 법을 배우자마자 번영의 흐름이 저항 없이 당신을 향해 돌진하기 시작할 것입니다. 억만장자는 단지 돈을 버는 것이 아니라 부를 자석화합니다. 이는 경제적 상황, 거주 국가 또는 주변에 발생하는 위기에 관계없이 계속해서 재산을 증식한다는 의미입니다. 이는 자동으로 작동하는 금융 패턴을 활성화했기 때문에 발생합니다. 그리고 이제 동일한 표준이 여러분의 손이 닿는 곳에 놓이게 될 것입니다. 돈은 이미 순환하고 있고 손을 바꾸고 매 순간 움직이고 있습니다. 당신이 그것을 받아들이지 못하게 막는 것은 기회가 부족해서가 아니라 그것이 당신에게 흐르도록 빈도를 아직 조정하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이 곡이 나오면 문이 열립니다. 현실은 스스로 재정렬될 것입니다. 돈은 이전에 결코 고려하지 않았던 방식으로 나타나기 시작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런 일이 발생하면 왜 일부 사람들은 재정적 어려움에 전혀 직면하지 않는지 이해하게 될 것입니다. 변화는 부인할 수 없을 것입니다. 즉시 효과를 느끼실 수 있습니다. 이전에는 멀게만 느껴졌던 것이 빠르게 다가오기 시작하는 것처럼 보일 것입니다.
돈을 위해 끊임없이 투쟁하는 느낌이 사라질 것입니다. 견딜 수 없을 것 같았던 재정적 압박은 누구도 알지 못하는 가벼움으로 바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변화는 행운, 극도의 노력 또는 외부 요인에 좌우되지 않습니다. 그것은 당신 주변의 새로운 현실을 활성화할 내부 재조정으로부터 나올 것입니다. 진실은 희소성은 항상 환상이었다는 것입니다. 당신이 깨닫지 못하는 사이에 당신 안에 심어진 신념에 의해 만들어진 구조물. 하지만 이제 당신은 이 악순환에서 벗어나려고 합니다. 당신은 당신에게서 멀리 떨어져 있던 것이 결코 돈이 아니었음을 당신의 눈으로 보게 될 것입니다. 그것을 깨닫지 못한 채 문을 닫아두었던 것은 바로 당신이었습니다. 그 문이 열리면 다시는 예전과 같은 것이 없을 것입니다.